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분양가 파격 조정 가능하고 분당 인접한 생활권에 유명 디자이너와 협업한 세련된 인테리어와 고급 자재로 마감된 광주시 능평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조용한 주택가로 공기 좋은 숲세권에 세대 어디에서나 시원한 전망을 볼 수 있고 넓은 마당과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자쿠지와 사우나가 있습니다. 특히 도시가스 대비 난방비 50% 이상 절감되는 지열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방 4개와 멀티룸 구조에 방 3개가 마스터룸 구조라 대가족이나 성인 자녀와 거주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은 조금 어려운 지역이지만 도보 7분 거리에 분당 방향 버스 정류장이 있고 자차 5분이면 초등학교, 광역버스 정류장, 복합문화센터, 도서관, 보건소, 마트, 병원, 상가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차 15분이면 분당 진입할 수 있겠고요. 자차 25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갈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4개와 멀티룸, 욕실 5개에 기반시설은 난방비 절감되는 지열보일러, 상하수도, 개별정화조입니다. 보존관리지역에 총 14세대 예정되어 있고요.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촬영 세대는 대지는 155평에 도로지분 25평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연면적 90평입니다. 분양가는 18억 7천이고 파격 조정 가능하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같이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주차로 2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지열 보일러, 난방비 50% 이상 절감되는 지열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차 공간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CCTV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주차하시고 바로 세대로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신발장 띄움 시공으로 6칸 되어 있고요. 중문은 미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층에 이렇게 멀티룸 공간 되어 있고요. 계단 밑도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지층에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멀티룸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화룸이나 헬스룸 이런 걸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악 감상실 이런 걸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사우나와 샤워부스, 변기 되어 있습니다. 사우나는 이렇게 한 3분 정도 들어가실 수 있는 사우나 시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분리된 샤워부스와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이 지층 멀티룸에도 욕실 잘 갖춰져 있고요. 이쪽으로 계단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1층 실내로 바로 갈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럼 대문부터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주차하시면 이쪽으로 대문 보실 수 있겠고요. 마감 안 된 부분 다 마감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마당이 엄청 넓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석재 마당과 데크 마당, 잔디 마당, 디딤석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마당 공간 되어 있고요. 이쪽에 데크 마당 되어 있는데 주방 쪽에서 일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석재 마당과 이렇게 잔디 마당 보실 수 있겠고요. 또 이쪽으로 이렇게 잔디 마당, 텃밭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넓은 잔디마당 공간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1층부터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조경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옆마당 지나서 이렇게 프라이빗한 자쿠지, 1층 실내에서도 주방 쪽이나 이쪽에서 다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4인 이상 충분히 들어가는 자쿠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잔디마당과 석재마당, 데크마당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앞으로 이렇게 예쁜 조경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세대 현관입니다. 자, 우측으로 거울과 스탠드장 3칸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미닫이 자동문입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뒤쪽에 자쿠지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분리형으로 거실 쪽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 개방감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다이닝 공간과 주방 일체형 구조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총 14세대 들어올 예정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당 쪽 보실 수 있겠고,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에탄올 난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수납장, 이렇게 예쁜 선반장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다이닝 이렇게 일체형 구조의 식탁 자리, 식탁 등 되어 있고요. 6인용 지금 놓아져 있습니다. 6인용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방은 이렇게 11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장이 엄청 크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라믹 상판에 앞뒤로 이렇게 수납 공간, 또 홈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닫으시면 이렇게 무늬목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또 인덕션, 식기세척기, 팔메 후드, 광파오븐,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급 자재를 이렇게 꼼꼼하게 잘 시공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실제로 보시면 더 예쁘게 꼼꼼하게 시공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던 옆쪽으로 이렇게 데크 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나 이렇게 쓰셔도 되겠고요. 이쪽으로 저 자쿠지 쪽까지 이렇게 쭉 연결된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 위쪽으로 보조 주방과 수납장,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도 이렇게 자쿠지 쪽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데크 마당과 자쿠지 4인 이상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자쿠지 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온수 다 나오겠고요. 이렇게 프라이빗한 대형 자쿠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다용도실과 보조 주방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까 이쪽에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저기 1층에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양쪽으로 개방감 좋게 창 되어 있고요. 바닥은 원목마루에 LX 시스템 창호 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 쪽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과 이렇게 붙박이장, 시스템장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방 옆에 1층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비데와 세면대, 수납장과 샤워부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계단 다 마감되어 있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드레스룸 되어 있었고요. 2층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마스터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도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고 환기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디자이너가 해갖고 곳곳에 이렇게 이쁜 포인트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뭐 TV나 이런 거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되어 있고요. 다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총 13칸 되어 있고요. 스타일러 5구짜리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면대, 욕조 되어 있고요. 환기창, 샤워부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욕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파우더, 안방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복도 지나면 또 작은 방 되어 있고요. 이게 또 이렇게 방들이 다 떨어져 있어 갖고 이렇게 사생활 보호하기 좋은 성인 자녀분과 거주하시면 약간 떨어져 있어서 그런 부분도 보실 수 있겠고요. 중간에 강화유리로 마감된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다 드레스룸이 방에 있어서 편하게 침대랑 책상 정도 놓으시고 쓰시면 되게끔 되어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붙박이장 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 공간 충분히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방 옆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비데, 샤워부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방이 다 이렇게 마스터룸식으로 되어 있어서 성인 자녀분과 같이 거주하시기도 아주 좋겠고요. 독립적으로 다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드레스룸 2개, 욕실 2개, 작은 베란다 공간 되어 있었고요. 3층에 이제 이 집의 네 번째 방입니다. 자, 지층에 멀티룸 제외한 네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 양쪽으로 창 되어 있고 고야 지붕이라 이렇게 개방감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붙박이장 6칸과 문 뒤쪽으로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도 이렇게 마스터룸으로 쓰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 되어 있습니다. 방에 또 욕실 되어 있고요. 세면대, 비데와 환기창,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방 옆에 이렇게 루프탑 테라스 되어 있고요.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 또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기시설까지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테라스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방은 총 4개에 1층 방을 제외한 나머지 방은 다 마스터룸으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데 복도 지나면 이쪽으로 이렇게 파티하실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가 이렇게 별도로 따로 되어 있어서 저기 폴딩 도어 시공되어 있고요. 와인 셀러와 싱크 볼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만 여기 딱 전기 코드 꽂아서 쓰시면 이쪽에서 완벽하게 파티 즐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도 벽걸이 에어컨과 폴딩 도어 시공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앞쪽에서 바베큐 파티, 와인 파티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닝만 살짝 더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시면서 파티룸으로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